육십오 번 보면 x 네 제곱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고 몫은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원이라 그러고, 자, 큐엑스를 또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누고, 자, 뭐 피엑스라 그러고 몫을 그랬을 때 알투라 그랬을 때, 자, 알원하고 알투를 구하면 되겠네. 자, 알원은 x에다가 일 대입하니까 일이고 알투는 자, 알투는 뭐야? x에다가 사 대입하면, 자, x에다가 사를 대입하니까 큐사가 되겠네. 자, 알투를 구하려면 큐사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 x에다가 사를 대입하면 되니까, 자, 여기다가 사를 대입하면 사의 네 제곱 삼 큐사가 되고 알원은 일이 되겠지. 자, 그러면 요거 정리하면, 자, 삼 큐사는 자, 사의 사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. 자, 근데 요게 뭐야? 알투, 알투잖아. 따라서 내가 구하고 싶은 알원, 삼 알투는 알원은 일이고, 자, 삼 알투는 뭐야? 이백오십육 빼기 일이 돼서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? 이백오십.